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네오팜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이 단기 수익, 아, 이거 과연 볼 수 있을까? 제가 이걸 실현시켜드릴 어, 매매 전략 하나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네오팜이 고점을 좀 찍고 급등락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변동성만 키우고 있는 것 같지만 주가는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런 움직임이 전혀 나쁜 모습이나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이 화장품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큰 상승이 나왔다가 이 기대했던 그 실적이 컨센서스에 훨씬 못 미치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 급락과 상승분을 많이들 반납하는 흐름 속에서 오히려 이렇게 하방을 받쳐주고 장대 양봉도 뽑아내주면서 결국은 더 큰 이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네오팜이라는 거고요. 자, 이런 이 급등이 이렇게 나오기도 전에 제가 한 달 전 영상에서부터 우리 네오팜이 이 중국발 실적도 폭증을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결국 더 커다란 이 호재, 자, 이게 더 큰 게 하나 남아있다 계속 강조를 드렸고, 이 곧바로 호재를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상승 이후에 추가적인 흔들기가 나오다가 마지막 이런 급등 랠리가 나올 거다, 이렇게 분석을 지금 딱 해드린 대로 흘러오고 있는 만큼 결국 이런 분석이 제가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어, 분석해드리고 그대로 지금 맞춰지고 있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주님들도 어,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이런 걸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런 데서 쫓아다니고 뭐 오일선이든 이십일선 이렇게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항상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결국 주식은 뭐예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결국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막연한 기대감만 갖고 매매하시기 말고 편안하지만 확신에 찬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자, 먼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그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그 개별 호재 내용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이제 마지막 큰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자, 여기서 곧바로 호재 터뜨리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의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달아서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지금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 이런 커질 변동성에 여러분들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시점이 딱 왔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 연락처로 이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고요. 그냥 네오팜에 팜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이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크게 크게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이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실까요? 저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이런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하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고작 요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요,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뭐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이 선대응 좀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네오팜 아니면 팜 편하신 대로 한 글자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수익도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 나올 종목들 미리미리 챙겨가실 수 있는 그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